예, 그럼 라인 클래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라인 클래시는 그 위쪽 성부가 움직이면은 클래시 라인이라고 하기도 하고, 뭐 베이스 라인이 아래쪽에 움직이면은 bass line clashe, 뭐 이 도 이상 움직이면은 코드 클리셰, 아니면은 그냥 cleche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. 일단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편하게 그 라인 클래시로 통칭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라인 클래시라는 거는 어, 그 코드 구성음 중에 그 한 성부가 그 순차적으로 이렇게 진행하면서 그 단조로운 코드를 꾸며주는 기법이거든요. 그 단조에서 나타나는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, 뭐 장조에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일단 예를 들어보자면은, 일단 여기 두 마디에 걸쳐서 예, C 마이너, C 마이너가 있잖아요. 이렇게 단조로운 중간에 예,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C 마이너에서 자, 위쪽 성부를 어, 반음씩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C가 돼야 되니까 메이저 세븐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마이너 세븐 단칠도 플랫이 붙고, 그 다음에는 육 도 이렇게 이렇게 위쪽 성부가 예, 반음씩 떨어지고 있죠. 자, 이런 거를 라인 클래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하나 더 해보도록 할까요? 이번엔 장조에서 예, 여기 C와 C가 있을 때 동일솔 예, 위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더 올라가려면은 예, 메이저 세븐이겠죠. C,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라인 클래시는 그 상하로 움직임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음, 여기서처럼 꼭 이렇게 반음이 아니더라도 온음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
뭐 그럼 장조를 뭐 반음 진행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자, 여기 C 두 마디가 있었을 때 여기서 출발을 하면은 음, 자, 반음, 자, 위쪽 성부가 반음이 올라가자면은 예, 오 도가 반음이 올라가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식스가 되겠고, 그 다음에 또 반음이 올라가면은 단칠도, 그 다음에 또 반음이 올라가면 장실도가 되겠죠. 그리고 이어서 도, 이렇게 얘네들이 반음 간격으로 올라가게 됐죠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위쪽 성부가 움직이는 경우도 있고, 이번에는 아래쪽 성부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 성부 같은 경우에는 그 분수 코드를 이용하게 되는데요. 일단 마이너, A 마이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은 마디에서 그 A 마이너로 쭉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돔이겠죠. 자, 여기서부터 그 아래쪽 성부가 내려가려면은 반음이 내려가면은 이렇게 돼야 되는데, 이걸 가지고 있는 건 A 마이너의 메이저 세븐이 아래로 내려갔죠. 이렇게 이렇게 같은 방식으로 뭐 내려가자면은 G에서 하나 더 내려가면은 얘가 되겠죠. 성부를 다 채워보도록 할까요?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는 또 하나 내려가자면은 식스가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은 자, A 마이너의 베이스가 다음에는 이렇게 파가 돼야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이거를 보면은 코드가 F major seven 코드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내려가자면은 미가 되겠고, A 마이너의 E 베이스. 자, 여기서 이렇게 육 도 메이저 세븐이 쓰였다는 거. 그리고 요 코드 같은 경우에는 그 F sharp minor seven 플랫 파이브랑 구성은 같죠. 얘는 육 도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. 이렇게 그 베이스를 라인 클래셰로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어, 요거는 아직 배우지 않은 부분인데 일단 뭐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음, 많이, 음, 많이 쓰이는 기법이라 이렇게 C에서 예, C 마이너, 예, C major seven으로 가서 뭐 씨 세븐으로 떨어지겠죠. 자, 요거를 그 secondary dominant로 보고, 자, 얘가 예, 사 도로 이렇게 dominant motion 돼서 마이너에서 잠깐 빌려온 subdominant minor 그리고 예, C로 이렇게 되겠죠. 여기 도에서 뭐 한 성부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해결. 이렇게 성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안쪽이 그 반음으로 진행되잖아요. 나중에 그 secondary dominant 강의를 들어야 이해되는 부분이니까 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라인 클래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